김현미 국토교통부 장관은 이십일일 서울 서대문구에서 기숙사형 청년주택 내부를 직접 살피고 서울시 내 열한 곳 구청장과 실효성 있는 청년 주거 지원을 위한 지자체의 역할과 협력 방안에 대해 심도 깊은 논의를 했습니다. 기숙사형 청년주택은 대학생에게 기숙사 수준으로 저렴하고 안전한 주거 공간을 공급하기 위하여 기존 주택을 매입 임차하여 기숙사로 운영하는 사업으로 지난 삼월 일 호, 이 호 주택 공급에 이어 오는 구월 삼 호에서 오 호 주택이 문을 열 예정입니다. 김 장관은 기숙사형 청년주택을 둘러보고 청년들이 통근 통학에 편리한 위치에서 저렴하고 안전하게 거주할 수 있도록 청년주택을 확충해 나가겠다라고 밝히면서 지자체가 기숙사를 직접 운영하는 등 지자체도 청년 주거 안정에 적극 협력할 수 있는 방안을 찾아달라고 당부했습니다. 김 장관은 이어진 구청장들과의 오찬 간담회에서 메아리라는 지자체의 협력형 공공주택 명칭을 제안하였습니다. 메아리는 국가와 청년의 외침에 대한 지자체의 응답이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는 명칭으로서 교통이 편리하고 다양한 편의시설 이용이 가능한 도심 내 유휴부지를 적극 발굴해달라는 국가의 제안과 도심 내의 높은 월세와 저임금 등으로 주거비 감당이 어려운 청년의 목소리에 지자체가 응답한다는 뜻입니다. 지금까지 바른언론 국민의소리티비였습니다.